에휴 개새끼 꼭 야동 볼 때 씨발 녹화를 찍자고.
뭐야? 나 뭐야? 누, 누구세요?
아 그래 미친년이야. 아니 녹화해 씨발. 오늘 야동 봐야 돼. 일주일날이라서.
응?
어?
응?
꼬지랄이네 씨발.
뭐야, 어제 뇌절량 녹화한다 했는데 뭐야 씨발 누구야? 이건 제가 아닌데 누구요? 씨발 이거 누구요?
아 지랄 말고 빨리 녹화하자. 나 진짜 보러 가야 돼.
뭔, 뭔 녹화요?
일주일 참았어.
씨발 누군데?
아 빨리. 오늘 뭐 하기로 했냐. 오후에 게리모드, 오전에 아이스크림 탑 파이브.
아니 뭔 소리냐고.
아니 씨발 호꼬블린 씨, 그쪽이 어제 녹화를 하자고 했잖아요.
저 아세요? 저 아세요? 냐고요? 제가요?
그럼 내절이랑 하세요.
예?
네.
A few moments later.
아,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희 그때 얘기한 거 있죠?
나, 나 기억이 나지 않아.
저로 말할 것 같으면 혹시 배다른 형제라고 아세요?
너 누구야? 배다른 형제요?
예.
혹시 그쪽이랑 저랑 형제인가요?
예, 그쪽 형이 계셨는데 그쪽 형이 이제 죽을 때 저한테 돈을 주고 가라고 이렇게.
저희 형 없었는데요.
그러니까 배다른 형제죠.
그럼 배다른 형제 말고 배다른 민족은 안 돼요?
네! 아, 아무튼 네, 유튜브 시청자들 안녕하세요.
내가 볼 때.
오늘은 여름철 베스트 그 아이스크림 탑 파이브를 정하자 이런 느낌으로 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그, 준비해오셨죠?
아유 당연하죠. 다섯 개 챙기래가지고 다섯 개 지금 다 사놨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듯이 여름철에 보양식 뭐 드세요?
갑자기요? 아니 이건 대본에 없었잖아요.
에? 저는 보양식 알아달라 했잖아요.
아이스크림 아니고요?
보양식이라 했는데요?
어이 저는 뭐 보양식은 그럼 에이 씨발년아 아이스크림이라 했잖아. 카톡 뒤져봐.
뭔 소리예요? 아니 뭐야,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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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야 이 개.
아이스크림 뭐 준비해왔죠?
제가 준비한 아이스크림은 첫 번째 와일드 바디입니다.
아, 보석바. 보석바 근데 맛없는데.
와일드 바디라고요.
보석바 맛없다니까요.
와일드 바디라고! 고블린년아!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제가 먹던 별난바 준비해놨습니다.
아, 그치. 여름엔 이제 또 빠삐코지. 가격도 싸고 초등학교 때 많이 먹었지.
그치 그치. 스키루바가 진짜 맛있잖아.
그치.
스키루바가 진짜 그 혓바닥 돌리는 거 아세요?
그래, 그 옛날에 빠삐코 뚜껑만 먹으면 이제 암 걸린다 이래가지고 애들이 뚜껑 잘 안 먹었거든. 근데 난 먹었어.
맞아 맞아. 그래서 막 돼지바 같은 거 비닐봉다리 뜯고 비닐봉다리 안 벗고 거기다 받치고 먹었잖아.
공짜여서 많이 좋아했거든.
그 껍데기 떨어질까봐.
그치, 맞지 맞지. 또 뭐 준비해왔어요?
음 맞지 맞지. 어 그리고 준비 안 했어요.
왜요?
그냥요.
아, 준비를 안 해왔어요?
네 유튜브인데 내가 준비를 해야 돼요?
그쪽은 유튜버 한다면서 안 하잖아요.
저 안 해요?
인생 막 사네요?
진짜 인생 막 사는 거 보여줘요?
보여줘요.
자, 제가 준비한 탑쓰리는 돼지바입니다.
네. 돼지바 얘기 아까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탑쓰리도 많이 했는데요.
포는요?
키우를 봐요.
그것도 <laughs> 말했잖아요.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요? top 그거면?
아, 안 싸워봤죠?
피라미드 안 쌓아봤어요?
제가 이집트에 살진 않으니까.
왜 말대꾸예요?
그쪽은 왜 반말하세요?
존댓말 했는데요.
그래요? 반말하셨잖아요.
그래서 탑투는 야, 개새야 유튜브.
반말하지 마라! 그 마지막 하나는 뭐였죠?
아, 저는 제가 준비한 궁극의 아이스크림. 혹시 푸른 눈의 백룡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어, 예.
푸른 눈의 백룡을 준비했습니다.
음.
다시 할까요?
<laughs> 병신이세요? 아유, 씨발라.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준비한 top one 아이스크림은 와입니다.
그래, 아무튼 원래 어, 준비한 컨...
와라고요, 개새끼야!
아, 와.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투명인간 컨텐츠 한번 준비해봤는데 어떠세요?
네.
기분이?
아이스크림 컨텐츠라면서요.
개소리죠?
아이스크림 컨텐츠 아니었어요?
개소리죠? 누가 진행을 이렇게 답답하게 해요, 상식적으로 제가 준비한 거예요.
갑자기. 아, 역시 난 또 이제 덕춘이가 드디어 이 새끼 감 다 떨어졌네.
네.
이 새끼 나랑 안 놀더니만 개노잼 됐네.
제가 드디어 뇌에 나사가 풀려버린 게 아니면은 이렇게 진행을 그지같이는 안 해요.
와. 아, 다행이다. 덕춘님 진짜 개노잼 된 줄 알고 진짜 걱정했거든요. 손절 언제 해야 되지? 아, 유튜브 그냥 일 때문에 바쁘다고 해야 되나?
아, 근데 아무리 노잼이어도 탑블레이드나 뭐 그런 드립은 안 치죠.
생각은 세 번 정도 했는데. 탑블레이드 재밌어요. 아마 댓글에 크크크크 단 사람 한 명 있을걸요?
그쪽이 댓글 안 달린다고 개지랄 해놓고. 메카드 한 장이면 충분해. 파이널 어빌리티 스파크에 장렬하라 볼트 스파크!